현재 리플에 대한 정말 엄청난 공식 소식이 있습니다. 바로 세계은행이 방금 리플과 인터넷적 프로토콜을 결제 영역에서 매우 유망하다고 지목했다는 겁니다. 실제 그들이 제출한 보고서를 보더라도요, 이건 그냥 강세 신호 수준이 아니고요. 이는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이 리플의 아키텍처로 이동하고 있다는 확증이라는 겁니다. 모두가 단기적인 가격 움직임에 정신이 팔려 있는 동안 세계은행과 IMF는 이번 주 워싱턴에서 실제로 리플 결제에 대한 회의를 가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사진의 여성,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바로 크리스틴 라가르드죠. 오래전부터 화폐의 미래는 디지털이 될 것이라고 말했던 바로 그 여성이죠. 리플 보유자들이 기다려온 순간이 바로 지금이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세계은행이 국경 간 청산 시스템의 현대화에 대해 이야기할 때 리플의 기술에 대해 콕 집어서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오늘 영상 정말 중요하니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권장 드리겠고요. 제가 세계은행, IMF, 리플, 블랙록, 그리고 스웰까지 모든 연결점들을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세계은행의 보고서 이야기로 돌아와 보면, 189개의 국가들을 대표하고 세계 경제정책을 관리하며 국제개발자금을 지원하는 바로 그 기관들이 이제 미래 금융인프라의 중추로서 리플의 기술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건 더 이상 추측이 아니라 이건 바로 검증이 되었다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그 보고서가 발표된 바로 그 시점에 IMF와 세계은행이 어디에 모였냐. 바로 워싱턴 DC에서 고위급 회의를 열기 위해 모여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수년간 화폐의 미래는 디지털이며 국경간 암호화폐 결제는 발전해야 한다고 공개적으로 말해온 크리스틴 라가르드가 참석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리플이 이미 세계 은행과 협력하여 신흥시장의 결제, 청산 및 결제 시스템을 현대화했다는 사실이죠. 세계 은행은 이미 리플렛을 차세대 국경간 결제 솔루션을 위한 사례 연구로 사용했습니다. 왜 그들은 리플을 사례 연구로 사용했습니 사용하고 있을까요? 보통 이러한 거대 기관들이 무언가에 대한 사례 연구를 한다는 것은 이미 그 기술이 검토가 다 마친 상황이라는 겁니다. 인터레저 프로토콜과 리플의 유동성 같은 리플의 네트워크를 구동하는 동일한 기술이 이미 테스트를 마치고 검토되었으며, 지구상에서 가장 강력한 기관 중 하나에 의해 승인되었음을 의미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자면 세계은행은 189개 회원국을 대표합니다. 그 말은 리플의 생태계로 들어오는 189개의 파이프라인이 생겼다는 겁니다. 스위프트는 잠시 뒤로 미뤄도 된다는 거고요. 지금 중요한 건 그보다 더 위에 있는 세계 은행과 IMF가 리플을 선택하고 있다는 겁니다. 계속해서 이야기를 해보자면 최근 EMP는 또 다른 폭탄을 터뜨렸습니다. 그들이 말하길 현실을 받아들여야 한다. 법정 화폐는 디지털로 이동하고 있다 라고 말했는데요. 이것은 거의 명령과도 같습니다. 뒤처지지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서 전통적인 법정 화폐와 디지털 유동성 을 연결할 수 있도록 구성된 유일한 네트워크는 바로 리플입니다. IMF, 세계은행, 그리고 리플은 모두 상호 운용성, 포용성, 효율성이라는 같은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이 일어나는 동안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최근 900억 달러 규모의 청산 이벤트가 있었죠. 이에 대해 톱리가 나와서 완벽하게 설명을 해주었는데요. 그는 이번 상황에 대해 암호화폐에는 항상 많은 레버리지가 있었고, 그 변동성과 레버리지가 투자자들을 더욱 암호화폐 시장으로 끌어들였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변동성이 없으면 암호화폐의 투자 매력도 없다는 것과 같기 때문이죠. 따라서 기관은 자신들의 자금을 투입하기 전에 개인 투자자들을 털어내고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리플은 다릅니다. 리플은 가격 연연하는 코인이 아니라 모든 토큰화된 자산들 사이에 유동성 브릿지라는 겁니다. 모든 자산이 리플의 위로 흘러갈 때그 가격이 어떻게 될지 상상할 수 있겠습니까? 리플은 천만 원, 오천만 원이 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리플은 그저 돈을 움직이게만 해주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발표가 있었죠. 블랙록의 CEO 레리핑크가 블랙록이 자산 토크나를 위한 자체 기술을 개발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토크나에 어떤 것이 가장 필요한지 아시죠? 그것은 바로 브릿지 자산입니다. 토큰화 자산 이동에 사용될 유동성 레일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어떤 네트워크에서든 모든 토큰화된 가치를 즉시 이동시킬 수 있는 무언가가 필요합니다. 그것은 역시 리플 뿐이죠. 이것이 세계은행이 리플을 매우 유망하다고 지목한 이유입니다. 블랙록이 과연 이 사실을 모르고 있을까요? 자 이제 11월에 리플의 가장 큰 연례 행사 리플스웨이 개최됩니다. 역사적으로 리플 스웰에서는 리플이 주요 파트너십 뉴스와 기관 통합을 발표하는 자리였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는 블랙록, 피델리티, JP 모건, 바네크, 비트와이즈 등 많은 거물들의 참석이 확정되었죠. 바로 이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블랙록이 개발 중인 자체 토큰화 기술, IMF와 세계은행이 공식 지정한 리플, 이들의 공통 분모가 공개될 11월이 바로 그 변곡점이 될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정답은 나왔다는 겁니다. 기관뿐만 아니라 고래들이 리플을 계속해서 주워 담으면서 싹쓸이할 생각을 하고 있고 금융 시스템 또한 리플 기반으로 재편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중요한 질문이 하나 생깁니다. 기관들과 고래들이 사 모으고 있는 리플의 올인하면 되냐라는 건데 절대 아니고요. 이 기관과 고래들은요 절대 한 종목에만 그 막대한 자금을 쏟아 붓지 않습니다. 리플이 선두 주자라면 리플 뒤를 따르는 관련 후속 코인들이 반드시 존재하는데요. 대표적인 사례로 이번에 리플 렛저와 함께 RWA 국채 상품을 출시한 온도 파이낸스의 온도 코인이 있습니다. 자 온도코인 같은 경우는요 현재 rwa 시장에다가 막대한 자금을 퍼붓고 있는 세계 최대의 자산 운용사 블랙록이 투자하고 있는 핵심 종목입니다 이 때문에 온도코인과 리플 블랙록 이 3박자를 두루 같춘 연관성 덕분에 온도코인은 초기 상장 대비 무려 4200%나 올랐었던 것이고요 따라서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5만원 10만원만을 투자해서 내일 수십억이 되는 꿈을 꾸고 싶다면 대장주 리플을 가져가되 바로 온도코인 같은 이런 리플 관련 후속 코인들을 찾아서 분산 투자하셔야 된다는 거고요. 제가 지금 알려 드린 정보를 다 들으셨는데도 이 기회를 놓치신다면 또다시 다음 상승 사이클인 4년을 기다려야 하실지도 모릅니다. 자, 그렇다면 중요한 질문이 생깁니다. 어떻게 해야 이렇게 온도 코인 같은 리플 관련 후속 폭등 종목을 찾아서 우리가 소액만으로 큰 돈을 벌수 있냐는 건데 지금부터는 아무도 알려주지 않는 단 6개월 10만원만으로 5억을 만들었던 트레이더가 공개하는 월가의 비밀 노트를 공개하겠습니다. 제가 알려드릴 이 방법은 연수익 30억을 찍는 현직 미국 퀀트 트레이더들과 뉴욕 헤지 펀드 이사진들만 내부용으로 사용하는 절대 기밀 매뉴얼입니다. 유튜브나 인터넷에서 검색을 해보아도 자산운용사들의 보고서에도 심지어 글로벌 금융업계 세미나에도 단한 줄도 나오지 않는 정보인데요. 이 영상에 투자를 단몇분그 안에 잡지 못하면 기회는 사라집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10년 동안 비트코인의 연평균 수익률은 S&P 500을 40배가량 앞질른 지 오래입니다. 숫자만 보아도 전통 자산과는 완전히 다른 판이 펼쳐지고 있죠. 당장 올해 1월만 하더라도 미국에서 스팟 비트코인 ETF가 출시되자마자 400억 달러가 넘는 자금이 몰렸고, 지난 2024년 한해 스테이블 코인 결제액이 27조 달러를 넘기면서 비자와 마스터카드의 연간 처리액수를 합친 규모를 추월했는데요. 이로써 암호화폐의 고질적인 의문부호였던 코인은 실사용이 없다라는 오래된 평균 또한 사라지면서 이제 코인 시장은 그 어느 때보다도 역대급으로 커져가고 있습니다. 실제로 비트코인이 본격적으로 대중에게 알려진 2017년만 하더라도 이미 단돈 50만 원으로 4개월 만에 1억 원으로 불린 사례가 있었고요. 2022년에는 57만 원만으로 10억을 만든 투자자가 있었으며 작년 2024년에는 소행만으로 15억을 만들어 대박을 낸 공무원의 사례도 있었습니다. 더욱이나 2025년에는 미국의 대통령마저 코인으로 1조 원 가까이 수익을 내면서 현재에도 코인 투자만이 서민과 재벌의 경계를 허무는 유일한 해답이 되었다는 건데요. 단돈 만 원, 5만 원만 제대로 된 코인에 투자해도 하루 만에 단칸방에서 한강뷰 아파트로 이사갈 수 있다는 말이 이제는 농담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변을 둘러보았을 때 코인 투자로 수억 대의 부자가 된 사람들을 찾아보기 어려 이유는 도대체 무엇일까요? 그것은 아직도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같은 이제는 몸집이 너무나도 커져버린 메이저 종목에만 몰리는 군중 심리 때문이라는 겁니다. 실제로 2021년 비트코인이 신고점을 갱신했을 때 국내 업비트 거래소 기준 그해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던 코인은 1위 디센트럴랜드가 4000% 상승을 했고요. 2위로는 보라코인이 2385% 상승, 3위에 칠리즈코인이 2078% 상승을 기록하며 2021년 가장 높은 폭등을 보였던 종목으로 뽑혔습니다. 한마디로 상승장에서의 수익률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이 아니라 바로 위에 세 가지 중소형 종목들이 더 높았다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질문이 하나 생깁니다. 저런 아무도 모르는 폭등 종목은 도대체 어떻게 찾느냐란 말인데 현재 코인 투자는 3천만 개가 넘는 코인 종목 중 하나를 무작정 집어 드는 게 아니라 오로지 기관 자금 전용 게이트를 통과한 코인만 담아둬야 한다는 겁니다. 즉 미국의 대형 기관들이 매집하는 주도 섹터와 그 테마를 따라가야 한다는 말인데요. 2021년까지의 암호화폐 시장은 개인 투자자들의 투기판이었다면 2025년의 시장은 기관 자금이 곧 가격인 구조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실제로 기관 참여가 본격화된 현물 비트코인 ETF는 출시 16개월 만에 400억 달러가 넘는 순유입을 기록했고요. 운용 자산만 1경 6천조를 굴리는 세계 최대의 자산 운용사 블랙록은 자사의 비트코인 ETF IBIT를 출시하기 위해 비트코인을 쓰러 담기 시작했으며 그들의 비트코인 보유량은 현재 기준 비트코인의 창시자 사토시 나카모토에 이어 2위를 기록했고 2026년에는 보유량 1위를 전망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비트코인의 가격을 쥐고 흔드는 것은 더 이상 개인 투자자들의 작은 투자금이 아니라 이처럼 대형 기관 블랙록의 자금 운용 방향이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블랙록의 결정 없이는 단 하루라도 가격이 오를 수 없다는 뜻이고요. 자 그럼 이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남았죠. 이제 코인 시장 대형 기관이 주도한다는 건 알았는데 블랙록 같은 거대 기관이 투자하는 다른 코인과 다른 테마는 무엇이냐는 겁니다. 아시다시피 대형 기관들은 절대로 한 종목 한 테마에만 자금을 투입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의 핵심 주제이자 2025년 올 한해 기관들이 가장 치밀하고 거대하게 준비 중인 테마 바로 실물자산 토크나 토크니제이션. 다른 말로는 RWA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실물자산 토크나에 대해 간단히 설명해 드리자면 부동산, 장기국채, 주식 등 비싸고 덩치가 큰 건물이나 가격이 비싼 채권, 주식 같은 무형자산의 투자상품 을 조각조각 나눠서 코인으로 사고 팔수 있게 만드는 것인데요 예를 들어 1억짜리 건물을 통째로 살수 없다면 이 건물 지분을 아주 얇게 나눠서 만원 심지어는 천원 단위의 코인으로 쪼갠 뒤그 코인을 거래시장에 올려 놓는 것이죠 이렇게 하면 해당 건물 지분에 대해서 24시간 내내 사고 싶을 때살수 있고 스마트 컨트랙트가 자동으로 거래도 해주기 때문에 건물에서 나오는 월세 수익이나 이자 또한 내가 산 코인만큼 나눠서 자동으로 내 지갑에 꽂아 준다는 겁니다 게다가 복잡한 중개나 서류 결제를 맞는 과정도 필요 없기 때문에 수수료와 인건비도 제로에 가깝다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미국 대형 기관이 RWA에 집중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미국의 금리 방향을 결정하는 국채를 팔기 위해서입니다. 현재 미국의 최대 문제는 정부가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 발행하는 국채의 수요가 계속해서 최저치를 찍고 있기 때문입니다. 국채 수요가 줄어들면 국채의 가격이 내려가고요. 국채의 가격이 내려가면 금리 상승으로 이어져서 경제 전반의 부담이 커지는 것이죠. 따라서 금리 인하를 바라는 트럼프 대통령 또한 국채의 판매 부진을 해결할 방법이 필요했기 때문에 SEC 또한 토크나 채권 주식 전면 지원 의사를 밝히면서 RWA. 이 규제 장벽을 허물 것을 지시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RWA에 막대한 자금을 퍼붓고 있는 곳이 바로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 블랙록입니다. 달러, 국채, 부동산 등을 코인으로 살수 있는 비들 펀드를 출시하자마자 한달 만에 자산 가치 2조를 달성하며 200% 상승을 기록했는데 이 비들 펀드에 포함된 코인으로는 이더리움을 시작으로 무려 11억 이상 매수를 하였고요. 이 덕분에 이더리움의 가격도 수직 상승을 기록했었습니다. 뒤이어서 비들 펀드에 포함된 폴리곤이 한달 만에 12% 급등. 아발란체가 한달 만에 85% 급등하면서 사상 최고가를 달성했었고요 앱토스는 무려 보름 만에 440%의 급등을 기록했었습니다 심지어 가장 최근에 온도코인 또한 블랙록의 비들 펀드에 추가되면서 엄청난 규모의 투자를 받자마자 1년 만에 초기 상장 대비 4200% 이상의 상승률을 기록했다는 겁니다 정말 놀라운 사실은요 블랙록이 리플 ETF를 출시하려고 한다는 뉴스가 나오는 이유 또한 블랙록의 비호를 받고 있는 온도코인이 리플 레저 토크나 펀드에 투입되기 때문에 때문입니다. 즉 지금 화제가 되고 있는 리플 ETF도 결국 블랙록의 RWA 비들펀드의 계획 속에 있다는 것이고요 그럼 이제 정답이 보이시죠? 맞습니다 이제부터는 현직 미국 컨트 트레이더들과 뉴욕 헤지펀드 이사진들이 몰래 담고 있는 블랙록 비들펀드에 추가될 코인 종목들을 미리 선점하셔야 합니다 이 연관성만 잘 추적하면 앞으로 어떤 종목이 오르는지 찾는 것은 정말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릴 이 종목은 6개월에 걸쳐 분석한 끝에 찾아낸 비밀스러운 종목인데요 온도코인과 리플 보다도더큰 폭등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 블랙록의 토크나 프로젝트 비들 펀드의 가장 큰 비중으로 편입될 코인이며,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의 장남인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가 온도 파이낸스가 주최한 RWA 행사에 참석하며 함께 개발에 투자를 시작한 코인이라는 점에서 더욱 주목할 만합니다. 게다가 블랙록의 RWA 펀드 기획 문서를 살펴보면 이 종목이 내부 문서에서조차 암호 이름 프로젝트 X로만 불리는 계획에 포함된 숨은 종목이라는 겁니다. 실물자산 토크나 RWA의 일수 이라 봐도 과언이 아니고요. 현재까지도 이미 블랙록 포함해서 12개의 헤지펀드와 4개의 글로벌 은행이 콜드 월리 담보 계약을 맺어 대규모 기관 자금 또한 대기 중입니다. 현재 이 코인의 가격 0.22 달러, 우리 돈약 300원에 불과합니다. 뉴욕 분석가들이 최소 6개월 목표가 3만원, 초강세 단계에 돌입하면 무려 10만원까지 뛴다고 하는데, 30만원 넣으면 6개월 뒤에 2억 4천만원, 상승장이 돌입하면 거의 10억원에 가까운 숫자가 찍히는 셈이죠. 제가 종목의 이름을 가려놓긴 했지만, 이건 제가 일부러 정보를 감추는 게 아닙니다. 최근 제가 유튜브에서 공개한 정보를 몰래 유료로 판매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제보를 받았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영상 내에서는 제가 직접적인 종목 공개는 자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유료 판매 업자들을 가려내기 위해서 오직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께만 선정해서 정보를 드리고 있는데요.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조회수 옆에 작게 표시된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100% 무료 정보 혜택 받기 링크가 보이실 텐데요. 해당 링크를 눌러주신 후 간단한 설문지에 응답해주신 아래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남겨주신 연락처로 최대한 빠르게 정보를 공유해드리는 중이고요 혹시 컴퓨터로 시청 중이신 분들은 영상 아래쪽에도 파란색으로 100% 무료 정보 혜택 받기라는 링크가 보이실 거예요 클릭하신 뒤 마찬가지로 응답란을 완성해주시면 응답해주신 구독자분들께만 적어주신 연락처로 빠르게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절대로 한 번에 큰돈 투자하지 마시고요 한끼 식사, 커피 한잔 정도의 금액 단돈 5천 원에서 만원 정도만 투자해보시는 것 추천드리고요. 일단 블랙록의 프로젝트가 시작이 되면 사전 판매 물량이 300만 개 정도로 한정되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빨리 담아두시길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참고로 절대 금전 요구 없이 무료로 정보를 공개해드릴 예정이고요. 그저 채널을 키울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면 충분합니다. 혹시라도 저를 사칭해 돈을 요구하는 사람이 있다면 즉시 차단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블랙록이지휘봉을 들고 트럼프가 규제의 빗장을 풀고 미 정부가 실물 자산을 블록체인으로 옮기는 금류를 터트리는 지금 이세 가지 조건이 정확하게 겹치. 주변인 바로 토크나 프로젝트 rwa 하나뿐입니다. 30만원으로 9억원을 노릴 수 있는 마지막 기회. 그 문이 닫히기 전에 여러분들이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도 오늘처럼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